안녕하십니까. 유튜버 소식은 역시 진또배기. 안녕하세요, 진또배기입니다. 오늘의 소식은 고스트헌터이자 유튜버 윤시원님께서 계정을 해킹당했다는 소식입니다. 윤시원님은 유튜브 40만 계정이 삭제가 되었다고 운을 띄셨는데요. 윤시원님은 이번 해킹 사건은 다른 유튜버들도 당하는 수법이라고 합니다. 구글 사칭 이메일로 메일이 오는데 주소가 약간 다르다고 하더라. 해킹을 당하면 채널 아트와 로고가 변경되며 업로드된 영상이 모두 삭제가 된다고 주의를 주셨습니다. 윤시원님의 유튜브 채널의 경우에는 해킹범이 유튜브 규정에 어긋난 수차례 시도하면서 채널의 해지까지 닿은 것으로 보입니다. 닿은 것으로 보인다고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당시 라이브 방송을 목격한 시청자의 말에 따르면 해킹범은 비트코인 관련 라이브 방송을 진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윤시원님은 해킹을 당한 유튜버가 항소를 제기하면 1주에서 2주 사이 영상과 채널을 복구해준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는 살짝 다르다며 6시 30분쯤 실시간 방송에 혼자 꺼지고 영상이 하나둘씩 지워지더니 모든 영상이 비공개 처리됐다며, 이어 윤시원님은 채널이 복구가 될 것 같긴 하는데 너무 돌아버릴 것 같다. 문제는 구독자분들이 무슨 상황인지 모르지 않냐. 기다려주시는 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려달라. 오래 걸리면 5개월까지 걸린다더라 며 일단 저희 회사 채널로 컨텐츠 있는 것을 올리도록 하겠다며 저희가 부주의한 부분이기 때문에 경각심을 갖고 진행을 하겠다며 죄송하다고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이를 접한 구독자분들은 열심히 사는 사람한테 무슨 짓 하는 거냐. 기다리겠습니다. 힘내시고 복구될 동안 좀 쉬다가 오세요. 화이팅 하시고 시원님 말대로 기다릴게요 라는 응원의 메시지가 왔습니다. 진짜 해킹범들을 잡아서 확실한 처벌을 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고스트헌터 윤시원님의 소식이었는데요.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이상 유튜버 소식을 뉴스로 전해드리는 유튜버 진또배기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